죽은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야. 증거도 없이 지저대지 마.
10년 전 자신의 야망을 위해 한 사람을 살인자로 만들고 그 아내를 빼앗은 것도 모자라 이제는 제 핏줄인 딸마저 옥상에서 밀어버린 냉혈한 진태석. 죽음의 문턱에서 기적처럼 살아 돌아온 정원이 마주한 것은 복수의 칼끝이 향한 곳이 바로 자신의 친부라는 잔인한 운명의 장난이었습니다. 하지만 묻혔던 진실은 낡은 곰인형 속에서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고 이제 이 모든 거짓의 성벽을 무너뜨리기 위해 단 한 사람, 가장 잔혹한 설계자가 법정의 문을 엽니다. 그 전에 칼라테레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드라마보다 더 재미있는 예측해드릴게요. 사방이 고요한 정적에 휩싸인 법정 안, 그 무거운 침묵을 깨고 증언대에 선 공난숙은 피고인석에 앉아있는 진태석을 향해 사나운 맹수처럼 매서운 시선을 내꽂았습니다. 그녀는 잠시 호흡을 가다듬으며 장내의 긴장감을 즐기는 듯하더니 이윽고 얼음장처럼 차가운 목소리로 입을 뗐습니다. 진태석 회장님, 당신이 차기범 씨를 죽게 내버려 둔 진짜 이유를 묻고 싶군요. 그날 당신이 보여준 비겁한 침묵은 단순한 방관이 아니라 명백한 살인이었다는 걸 이제는 인정하시죠. 공난숙의 이 날카로운 추궁에 법정 안의 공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진태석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비열하게 입꼬리를 비틀어 올리며 대꾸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야. 공 회장, 증거도 없이 그렇게 함부로 지저대지 마. 당신 그 가벼운 입이 당신의 무덤이 될 수도 있으니까. 재판장의 엄중한 개정선언이 법정에 울려 퍼지자마자 대법정의 육중한 문이 거칠게 열리고 모두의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공난숙이 흐트러짐 없는 걸음으로 다시 증언대에 들어섰습니다. 그녀의 위풍당당한 출연만으로도 피고인석에 앉아있던 진태석은 눈에 띄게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진태석은 타오르는 불안감을 감추려는 듯 거칠게 넥타이를 풀어헤쳤고 자신의 비서인 황 실장을 향해 무언가 압박하는 듯한 불안한 눈짓을 연신 보냈습니다. 공난숙은 이윽고 주상철과의 결혼 생활이 얼마나 처참하고 잔혹했는지 그 비극의 서막을 아주 담담하게 읊조리기 시작했습니다. 주상철과의 관계를 물으셨습니까? 우리 사이에 신뢰나 애정 따위는 처음부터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서로의 추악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맺어진 껍데기뿐인 계약 관계였을 뿐이죠. 그녀의 목소리는 칼날처럼 차가웠지만 그 깊은 곳에 서린 오랜 분노는 법정 전체를 서늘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어지는 공난숙의 폭로는 방청객들을 그야말로 경악에 빠뜨렸습니다. 저 또한 주상철에게 깊은 원한을 가졌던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 인간이 죽기를 바랐던 사람이 세상에 나 하나뿐이었을 것 같습니까?
장내가 웅성거림으로 가득 차자 재판장은 정숙을 요청하며 법봉을 강하게 두드렸습니다. 공난숙은 그 혼란스러운 틈을 놓치지 않고 진태석의 가장 아픈 심장부를 향해 날카로운 비수를 꽂았습니다. 하지만 차기범 씨는 나와 달랐습니다. 그는 주상철을 죽일 이유가 눈곱만큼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주상철의 죽음으로 인해 가장 소중했던 일상을 잃고 자신의 고결했던 인생이 송두리째 무너져 내린 사람은 바로 차기범입니다. 그녀는 진태석을 독사처럼 노려보며 한 글자 한 글자의 힘을 실어 말을 이어갔습니다. 차기범은 원래 말이 없고 자신을 변명할 줄 모르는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자기 방어에 서툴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았던 당신은 사사건건 당신과 부딪히는 그를 제거하고 싶었겠죠. 그래서 당신에겐 누명을 씌우기 가장 만만한 먹잇감이었던 것 아닙니까? 공난숙은 본인이 차기범을 인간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에게는 범죄의 동기도 이득도 전혀 없었기에 그가 결코 범인이 아님을 확신한다고 단호하게 못을 박았습니다. 진태석은 끓어오르는 분노로 인해 얼굴이 불그락푸르락 달아올랐지만 쏟아지는 증언의 무게 앞에선 입을 굳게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법정의 열기가 뜨거워지는 바로 그 시각, 정원의 낡고 먼지 쌓인 아파트에서는 진세미가 청소를 돕고 있었습니다. 세미는 구석에 처박혀 있던 오래된 곰인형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역력해 털이 다 빠진 인형을 만지작거리던 세미는 인형의 등 쪽에서 딱딱하고 이질적인 이물감을 느꼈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세미가 칼을 가져와 인형의 배를 조심스럽게 가르자 그 안에서 낡은 녹음기 하나가 툭 하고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재생 버튼을 누르자 치지직거리는 기분 나쁜 잡음 끝에 너무나도 익숙하고 그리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상철의 사망 추정 시각인 10년 전 어느 날 오후 6시 23분의 기록이었습니다. 녹음기 속에서는 차기범이 어린 정원과 함께 케이크 앞에 앉아 행복하게 웃으며 대화하는 목소리가 선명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우리 정원이 생일 정말 축하해. 아빠랑 평생 이렇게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자. 이 따뜻한 한마디가 흘러나오는 순간 정원은 바닥에 주저앉아 무너져 내렸습니다. 녹음기의 타임스탬프와 주상철의 사망 시각을 번갈아 확인하며 정원은 짐승 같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빠가 거기 없었어. 진짜로 우리 아빠 그 시간에 나랑 같이 있었어. 진태석, 이 악마 같은 인간아. 정원은 그 길로 아버지가 선물을 샀다던 기억 속의 금은방을 찾아 미친 듯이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이미 10년 전 사건이 터진 직후에 폐업했다는 차가운 소식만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아주 치밀하고 조직적으로 증거를 인멸했음을 직감한 정원은 주먹을 불끈 쥐며 결의를 다졌습니다. 한편 법정에 불리한 기류를 보고받은 진태석은 자신의 서재에서 황 실장을 거칠게 다그쳤습니다. 공난숙의 입을 막으라고 했잖아. 당장 증거가 될 만한 것들은 모조리 찾아내서 처리해.
쥐도 새도 모르게 불태워버리란 말이야. 진태석은 광기에 사로잡혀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하지만 그가 간과한 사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정원은 곰인형 속 숨겨진 두 번째 비밀 주머니에서 낡은 USB 하나를 더 찾아냈던 것입니다. 그 USB 속에는 죽기 직전 진태석이 자신을 죽게 방관할 것을 미리 예감했던 차기범이 딸에게 남긴 피 맺힌 유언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정원아, 만약 아빠가 억울하게 눈을 감게 된다면 이 속에 담긴 추악한 진실을 꼭 세상에 알려다오. 그래야 내가 안전해질 수 있어. 진태석이 차기범의 죽음을 방관하며 영원히 묻으려 했던 그 잔혹한 침묵이 이제 정원의 손에서 가장 강력한 심판의 도구로 부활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정원은 그 소중한 USB를 변호사에게 전달하며 결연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기에는 아빠가 누명을 쓸 것을 직감하고 남긴 기록들이 들어있어요. 진태석이 손을 써서 증거를 다 없애기 전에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 정원은 10년 전 아버지가 살인자로 몰리던 그 악몽 같던 날, 금은방 근처에서 진태석이 당황하며 서둘러 빠져나오는 것을 목격했던 자신의 기억을 다시금 떠올렸습니다. 진태석이 증거를 없애기 위해 금은방 주인을 매수하거나 협박해 빼돌렸을 것이라는 확신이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전혀 예상치 못한 조력자가 정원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바로 진태석의 가장 충직한 수하이자 온갖 더러운 일을 도맡아 하던 해결사 황 실장이었습니다. 그는 진태석의 서재 금고에서 몰래 훔쳐낸 낡은 사진 한 장을 정원에게 건넸습니다. 사진 속에는 10년 전의 젊은 진태석과 금은방 주인이 나란히 서서 비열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황 실장은 회장님은 이 사진을 보며 자신의 승리를 되새기곤 하셨죠. 하지만 이제 이 사진이 회장님의 숨통을 조르는 밧줄이 될 겁니다. 라며 낮고 서늘하게 읊조렸습니다. 정원은 사설 조사원의 도움을 받아 금은방 주인의 행방을 끈질기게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부산의 어느 어둡고 외딴 골목에서 작은 철물점을 운영하며 신분을 숨긴 채 살아가던 전 금은방 주인을 찾아냈습니다. 정원을 본 주인은 소스라치게 놀라며 뒷문으로 도망치려 했지만 정원의 처절한 절규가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당신이 여기서 죽은 듯이 숨어 지낸 10년 동안 우리 아빠는 살인자라는 낙인이 찍힌 채 차가운 감옥에서 눈도 못 감고 돌아가셨어요. 제발 진실을 말해주세요. 주인은 결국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하며 숨겨왔던 고백을 쏟아냈습니다. 진태석 회장이 나를 찾아왔었습니다. 차기범 씨의 알리바이를 조금이라도 증언하면 내 어린 처자식들을 가만두지 않겠다고 협박했어요. 그자의 악마 같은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서 10년 동안 숨도 크게 못 쉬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주인에게도 마지막 양심의 카드가 있었습니다. 그는 카운터 아래 은밀히 숨겨두었던 협박 녹음 파일을 내놓았습니다. 진태석의 소름 끼치는 육성이 그대로 담긴 그 파일은 진태석의 증거 은폐와 위증 교사를 증명할 가장 강력한 스모킹 건이었습니다. 다시 시작된 운명의 재판날, 정원은 금은방 주인의 거친 손을 꼭 잡고 위풍당당하게 법정으로 입장했습니다. 그녀는 재판장을 향해 힘주어 외쳤습니다. 판사님, 10년 전 진실을 삼켰던 목격자를 여기 모셔왔습니다. 그리고 죽은 아버지가 목숨과 맞바꾸며 남긴 마지막 목소리도 함께 가져왔습니다. 진태석은 사색이 되어 책상을 강하게 내리치며 저건 조작이야. 다 짜고 치는 연극이라고 라며 비명을 질러댔습니다. 그러나 법정 스피커를 통해 흘러나오는 차기범의 평온한 생일 축하 노래와 이어지는 진태석의 비열한 협박 육성의 장내는 경악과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정원은 마지막 결정타로 USB 속 음성 메시지를 공개하며 진태석을 향해 일갈했습니다. 당신은 우리 아빠를 두 번이나 죽였어. 10년 전엔 사회적으로 매장했고 이번엔 진짜 목숨을 빼앗으면서 말이야. 당신이 그러고도 인간이야. 재판장은 엄중한 목소리로 진태석에 대해 살인 방관 및 증거 인멸 혐의로 즉각 수사를 개시하라고 선언했습니다. 진태석은 경찰에 의해 수갑이 채워지는 그 비참한 순간에도 정원을 향해 이게 끝인 줄 알아? 넌 결국 내 피를 이어받은 내 딸이야. 너도 나처럼 지옥에 떨어질 거야. 라며 도끼를 내뿜었습니다. 무죄 판결이 내려진 후 법원 밖에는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빗속에서 한혜라는 떨리는 걸음으로 정원에게 다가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정원아, 아니 내 딸 수아야. 이 못난 엄마를 차라리 죽여줘. 내가 그 괴물 같은 인간의 손바닥 위에서 놀아나서 내 아빠를 그렇게 만들었어. 하지만 정원은 헤라의 손을 차갑게 뿌리치며 쏘아붙였습니다. 이혼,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용이야? 당신이 지난 10년 동안 누린 그 화려한 호사가 우리 아빠의 피와 눈물로 세워진 건데 겨우 이혼 서류 한 장으로 그 죗값이 치러질 것 같아? 꿈깨. 정원의 독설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진태석의 옆에서 웃고 있을 때 우리 아빠는 곰팡이 핀 감옥 바닥에서 당신 이름을 불렀어. 그 목소리가 이 USB에 다 들어있어. 당신이 이걸 들을 자격이나 있는지 모르겠네. 헤라는 빗줄기 속에 주저앉아 얼굴을 감싸쥐고 오열했습니다. 정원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빗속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녀의 어깨는 떨리고 있었지만 발걸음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했습니다. 한편 건양그룹의 황태자였던 진세훈은 아버지의 추악한 실체를 마주하고 거대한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는 모든 직위를 내려놓고 아버지 진태석과 선을 그으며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주영채는 여전히 건양을 차지하겠다는 도끼를 품고 또 다른 음모를 꾸몄습니다. 진태석이 무너졌다고 해서 건양이 끝난 건 아니야. 이제부터 진짜 전쟁은 내가 시작한다.
영채는 가짜 임신의 후폭풍을 잠재우기 위해 난숙을 압박하며 새로운 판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공난숙은 이 모든 혼란을 고층 빌딩 집무실에서 지켜보며 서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는 주하늘을 불러 건양의 주식을 은밀히 사들이라고 지시했습니다. 진태석이 무너지는 건 시작일 뿐이야. 건양의 진짜 주인은 이제 내가 될 거다. 하늘아, 내가 정원이를 돕는 것도 여기까지다. 이제는 비즈니스를 생각해야 해. 주하늘은 정원을 향한 마음과 양모의 명령 사이에서 극심한 갈등을 느끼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구속 수사를 받던 진태석이 병원 이송 도중 발생한 의문의 사고를 틈타 감시망을 뚫고 도망친 것입니다. 경찰 호송차가 교차로에서 덤프트럭과 충돌했고 그 아수라장 속에서 진태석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정원은 직감적으로 이것이 끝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그 인간은 절대로 순순히 당할 사람이 아니야. 마지막 발악을 하겠지. 정원은 아버지가 남긴 USB를 다시 분석하던 중 가장 깊숙한 곳에 숨겨진 암호 파일 건양의 진짜 주인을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진태석이 건양그룹을 차지하기 위해 자신의 전처이자 세훈의 친모를 죽음으로 몰아넣었다는 충격적인 살인 증거가 들어있었습니다. 차기범은 죽기 전 진태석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을 손에 쥐고 그를 압박하려 했던 것입니다. 아빠, 그래서 당신이 죽어야 했던 거구나. 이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안개가 자욱하게 깔린 폐창고에서 정원은 탈주한 진태석과 마주섰습니다. 태석은 피를 흘리면서도 정원의 목을 강하게 죄며 광기 어린 눈으로 웃어댔습니다. 죽여. 이 손을 놓는 순간 너도 살인자의 딸이 되는 거야. 그게 내 아비가 가장 두려워하던 결말이지. 태석의 손에 힘이 들어갈수록 정원의 숨은 가빠졌지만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난 당신과 달라. 난 당신을 죽이는 살인자가 아니라 당신의 죄를 영원히 기록할 심판자로 남을 거야. 정원은 품속에서 치부책을 꺼내 태석의 눈앞에 들이밀었습니다. 여기 당신이 죽인 세훈이 엄마의 마지막 기록이 있어. 당신이 건양을 얻기 위해 저지른 모든 짓이 여기 다 적혀 있다고. 이제 당신이 갈 곳은 벼랑 끝이야. 태석은 그 문서를 보는 순간 힘이 풀린 듯 주춤거렸습니다. 그 틈을 타 경찰과 세훈, 그리고 헤라가 현장에 들이닥쳤습니다. 세훈은 자신의 어머니를 죽인 자가 아버지라는 사실에 절규하며 태석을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당신이 사람이야. 태석은 아들의 눈물 섞인 비난에 처음으로 사색이 되어 뒷걸음질 쳤습니다. 결국 그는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음을 깨닫고 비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경찰에 의해 다시 수갑이 채워지는 태석의 모습은 비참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일주일 후 법원은 진태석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하며 그를 영원히 사회에서 격리했습니다.
헤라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정원과 함께 속죄의 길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정원아, 내가 평생 너에게 지은 죄를 갚으며 살게. 나를 용서하지 않아도 좋아. 그냥 내 곁에 있게만 해줘. 정원은 대답 대신 헤라의 떨리는 손을 살며시 잡았습니다. 드라마의 마지막 장면. 정원은 햇살이 눈부시게 내리쬐는 아버지 차기범의 묘소를 찾았습니다. 그녀는 묘비 앞에 무죄 판결문과 낡은 곰인형을 나란히 내려놓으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아빠, 이제 정말 편히 쉬어. 이제 세상 어느 누구도 아빠를 살인자라고 부르지 않아. 아빠의 딸 차정원으로 당당하게 살아갈게. 묘소를 내려가는 정원의 뒷모습 위로 차기범의 따뜻한 목소리가 바람결에 환청처럼 실려왔습니다. 고맙다, 내 딸 정원아. 사랑한다. 정원의 눈에 맺힌 눈물이 눈부신 햇살 아래 보석처럼 반짝이며 잔혹했던 복수극은 비로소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진짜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건양가를 집어삼키려는 공난숙의 다음 계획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탈주한 진태석이 남긴 마지막 반격의 카드는 정말 모두 사라진 걸까요? 다음 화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반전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